안녕하세요. 다육이 포크아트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구매했던 다육이들을 이렇게 큰 토분입니다. 토분. 여기에다가 합식을 해보려고 합니다. 겨울이 되면은 정말 화분 <laughs> 관리하기가 참 힘듭니다. 그래서 일률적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심지 않고 이번에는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이거는 벨형 토분이라고 그러거든요. 벨형 토분인데 이렇게 큰 화분을 제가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거진 아주 무겁습니다. 이렇게 모양도 원형으로 다육이들 합식하면은 참 이쁠 만한 토분입니다. 저는 토분을 너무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큰 토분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에는 이렇게 문양이 돼 있어 가지고요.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줄무늬가 다 돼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큰 토분에다가 한번 우리 다육이들을 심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요것은요. 자, 요것은 소림 마사토이고요. 요것은 중립 마사토입니다. 중립 마사토를 밑에다가 깔아 놨어요. 일단. 그리고 보면은 제가 요런 중립 마사토를 깔고 제가 거기에다가 속에다가 이렇게 작은 자갈을 집어 넣었습니다. 워낙 화분이 크다 보니까 중립 마사토를 깔고도 자리가 너무 많이 남습니다. 그래서 다육이 전용 토를 그렇게 많이 안 넣어도 되거든요. 다육이가 어리기 때문에. 그럴 때는 요런 자갈돌 있죠. 납작납작한 거, 납작납작한 자갈돌을 깔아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다육이 흙을 집어 넣으려고 합니다. 다육이 흙을 채우고 난 다음에는 소림 마사토를 넣어주면 되겠지요. 제가 토분에다가 이렇게 다육이 흙을 채워 넣었습니다. 여기에 다육이 흙이 한 봉지가 거진 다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합식을 제가 하겠습니다. 다육이 전용 토는요, 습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멍을 파주면은 바로바로 그대로 꼽아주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 심어줄 다육이는 요거입니다. 요 다육이, 이 다육이는 데이빗입니다. 참 우리가 겨울이 되거나 또 협소 공간에서는 정말 힘든 게 화분 관리입니다. 화분 관리. 그래서 이렇게 큰 화분이 있으면은 여기에다가 합식해서 이렇게 심어줘도 괜찮으니까 이런 식으로 합식해서 심어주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명찰에 보면 데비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렇게 꽂고요. 일단 다육이 먼저 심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소립 마사토로 자리를 잡아줄 겁니다. 역시 큰 화분에다 심으니까요. 저 같은 경우는 마당이 없잖아요. 마당이 없어서 그러는지 너무 좋습니다. 밭에다가 심는 듯한 느낌? 아니면 마당 정원에다가 심는 느낌이 듭니다.
넓으니까 참 좋네요. 이게 겨울에는 이런 식으로 합식을 해주는 게 헐 좋아요. 여름에는 이렇게 합식을 해놔서 이거를 관리를 못 해주면은 여기에서 병이 생길 수가 있어요. 깍개충도 그렇고 무름병도 그렇고. 자, 요거는 알바 뷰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는 될 수 있으면은 합식보다는 같은 종류끼리는 괜찮은데요. 이렇게 따로따로, 종류가 따로따로인 것은 겨울에 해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그렇거든요. 그리고 성장도 정말 잘합니다. 겨울에도. 제가 작년에 항아리 용기에 합식 10가지를 했잖아요. 종류가 다른 것끼리. 그래서 여름에는 제가 해체를 했습니다. 근데 성장을 참 많이 했어요. 그냥 따로따로 화분에다 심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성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를 경험해 봤기 때문에, 아, 겨울에 내지는 가을에 다른 종류끼리 합식해도 성장을 참 잘한다는 것을 해봤기 때문에 요번에도 요렇게 합식을 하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경험을 해봐서 너무 잘 자라니까. 자, 이렇게 심어만 주면 됩니다. 자, 요거는 알바였습니다. 알바. 아, 로망이죠. 로망. 그리고 나서 요렇게 옆에다가, 바로 앞에다가 이름표를 해줘야 합니다. 이름표를 잘 외우시는 분들은 괜찮지만요. 저는 이름을 잘 잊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름표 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저한테는. 참 다육이 흙은 이렇게 구멍만 파면 무너지지가 않으니까 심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정말.
다음은 자구가 붙어있는 워시원입니다. 이렇게 보면 이렇게 자구가 붙어있죠. 이게 워시원이랍니다. 저는 이 다육이를 처음 키워보는데요. 이렇게 물든 모양이 참 이쁩니다. 역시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착한 가격이다 보니까 아가 다육이들이 온 것 같습니다. 이것도 2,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게 워시원이랍니다. 워시원. 자, 다음에 심을 것은 여기 한 자리가 남아있는데 지금 두 개가 남아있네요. 다육이는. 그래서 이거를 데이빗을 좀 이쪽으로 더 밀어야 할 것 같습니다. 밀기도 쉽습니다. 아주. 이렇게 옮겨줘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패러독스도 2,000원에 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그랬더니 이렇게, 이거는 거진 중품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패러독스 이게 왔는데요. 두 개가 이렇게 왔거든요. 근데 요거는 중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갑자기 커졌습니다. 다육이가. 패러독스는 여기에다 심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커서 심어 볼까요? 이렇게 좀 자리를 좀 비집고 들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야, 이게 화분이 큰 화분인데 꽉 차네요. 패러독스를 놓으니까. 이게 중품 다육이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한 가지가 더 남았습니다.
패로독스 이렇게 해주고요. 하나는 작은 다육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해도 괜찮겠죠? 어우, 예쁘네요. 이거를 좀 더 데이빗이 여러 자구가 붙어가지고 빼곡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뷰티 알바도 요 뒤쪽으로 이렇게 좀 밀어주고 여기에다가 초심을 심어야 할 것 같습니다. 다행히 초심은 다육이가 아주 작습니다. 아가 다육이를 주셨습니다. 저번에 보여드린 다육이보다 이렇게 작습니다. 초심은 꼭지점에만 붉은 색감으로 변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변하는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키우고 있는 초심도 전체적인 입장이 물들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잘 모르겠습니다. 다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제 할 것은 뿌리는 다 들어갔으니까 여기에다 할 것은 초심 넣어주고요. 이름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합식했을 경우에. 그 다음에 소림 마사토를 일단 넣어주겠습니다. 자리를 잡아줘야지 되거든요. 저는 손으로 해야 편합니다. 손으로 하던 습관이 있어가지고요. 손으로 해야 편하지 도구를 사용하면 불편합니다. 오히려 제 손이 계량기입니다. 더 정교하게 소립 마사토로 자리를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계량기 식으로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예, 저는 손이 더 디테일하게 소립 마사토를 넣어줄 수 있습니다.
색감이 붉은 계열의 색감도 있고, 그 다음에 초록 색감도 있고, 연두빛 색감도 있고, 그 다음에 완전히 물든 다육이도 있고, 물 들어가는 다육이도 있어서 보기가 참 아름답습니다. 합식을 해놓으니까. 이렇게 합식을 할 때는 고가의 다육이를 이렇게 합식을 한다는 것은 좀 힘들죠. 고가의 다육이들은 그냥 한 화분에 오롯이 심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 다육이도 온전히 자랄 수 있고, 특히 관리를 잘 할 수가 있습니다. 관리하는 사람이 관리를 잘해야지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관리를 잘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지금 있는 다육이들은 대부분 국민 다육이들입니다. 우리가 소위 이야기하는 착한 가격의 다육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고 명찰을 꼽아주고, 자, 이렇게 소렌 마사토로 자리를 잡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돌을 준비를 안 했는데요. 제가 돌을 좀 준비 좀 해갖고 오겠습니다. 돌로 자리를 또 잡아주면은 아주 운치 있고 정말 마당의 정원같이 보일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요. 제가 다육이 모듬으로 합식을 해보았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돌려보시면은요. 조약돌로 데코도 했고요. 사이사이에 조약돌로 장식도 했습니다.
제가 영상을 또 다르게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위에서 바라본 다육이 합식입니다. 데이빗도 다 물이 들어서 보랏빛으로 퍼플색으로 보이죠. 그리고 물 들어가는 것도 보이고, 로망은 붉은 계통의 색감으로 완전히 물이 들었습니다. 초심 같은 경우는요, 아직 연두빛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패러독스는 지금 물 들어가는 과정이고요. 알바 뷰티도 물 들어가는 과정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합식을 해본다면 아주 근사한 가을 동화 같은 뭐라 그럴까요? 정원을 만든다 그럴까요? 나만의 가든, 미니 정원이죠. 미니 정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가을에 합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준다면 집의 분위기도 있어 보이고, 가을에 뭐니 뭐니 해도 다른 종류끼리 합식하는 게 잘 성장할 수 있다는 거. 여름에 이렇게 다른 종류끼리 합식을 하면은 한 종류는 잘 사는데 다른 종류가 잘 성장을 못할 수도 있고요. 병이 걸려서 조금 다른 다육이한테 병을 옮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을이나 겨울에는 그렇게 병균이라든지 무름병, 깍기충에 걸리지 않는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가을에는 이렇게 합식을 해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아주 흐뭇한 다육이를 만들어서 갖고 키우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요. 제가 가을에 인테리어 할 수 있는 합식, 모듬 합식을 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쁘지요? 가을 동산 같습니다. 가을 동산.